안녕하십니까. Jesus Union TV 이성규입니다. 오늘도 길을 묻는 그대에게 이현래 목사님 모시고 좋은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어김없이 우리 박종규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오늘 교회 안에 그 성령 운동 또 성령에 대한 관심들이 되게 많고, 또 한국교회가 한때는 정말 성령 운동을 뜨겁게 한 적이 있었는데, 목사님 그 여호와의 영도 있었는데 성령은 도대체 무엇인지, 이 보혜사의 성령은 무엇인지 예, 알고 싶습니다. <laughs> 예.
예, 상당히 복잡한 문제인데, 구약에서 하나님의 영 할 때는 루악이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루악. 그리고 이제 신약에서 하나님의 영을 말할 때는 프뉴마 이렇게 말하는데, 그 이후에 이제 <clears throat> 뭐 사울에게 들어간 영이랄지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과 다른 영들과는 구별된다고 볼 수 있지.
네.
예. 영은 다 영이 아니고, 그래서 신약 성경에도 영을 다 믿지 말고 그 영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그걸 구별하라 그런 말이 나와요. 근데 신약시대 와서 이제 오순절 운동이 일어나고 난 후에 그 어떤 은사가 주어졌는데, 그 은사가 주로 이제 그 신약시대 안에 있는 성령이라 할 수 있고 또 성령 운동이라 할 수 있는데, 그 근거를 그 운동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겠다 했던 거기다 근거를 두고 있어요. 그 또 다른 보혜사 이렇게 말하는데, 그것은 나하고 별도로 다른, 나 대신에 이런 뜻이에요. 또 다른 이 말은 그 대신에 보혜사를 보내겠다.
네.
그래 지금 현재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는 보혜사다. 이건 그 예수의 영은 보혜사다. 자, 그런데 그 예수의 영이 온 거하고 은사가 온 거하고는 다르단 말이에요. 그 은사를 예수의 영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네.
방언을 한다든지, 또 병을 고친다든지, 어떤 기적을 행한다든지, 이런 것도 다 영적인 일이라고 보는데, 그것이 그 예수의 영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의 영이 아니고, 좋게 말하면 그 하나님이 필요해서 어떤 경우에 그런 영을 주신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그 구약의 예를 들면 그 발람이 그 예언을 하게 되잖아요. 그 누구를 만나러 가다가 예언을 하게 되는데 당나귀도 예언했다 이런 말이 나와.
네.
그리고 그 나욧이라는 곳에서 그 선지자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뭐 집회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방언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사울이 어디 가다 거기를 들렸는데 사울도 그 속에 끼어 그 방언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속담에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냐 이런 말이 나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생명의 영하고 다른 거죠. 그 일시적으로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것들이니까 그런 은사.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은사와 생명 이렇게 구별했어요. 생명의 영과 은사는 다르다. 예, 은사는 일을 위해서 일시적으로 그렇게 주어진 그런 것이고, 생명의 영은 우리 안에 내주하는 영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니까 아까 말한 보혜사, 예수의 영이다 이런 뜻이에요.
네.
근데 그 대단히 그 애매하고 모호하죠. 그 우리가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일하는 걸 보고 알고도 그분은 모르는 것처럼 그 생명의 영도 마찬가지라 할 수 있는데, 근데 이 생명의 영은 우리 안에 내주하는 영을 얘기해요. 그 예수의 영이 내 안에 와 있다. 이럴 경우에는 예수님이 내 안에 와 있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의 영이 내 안에 있다. 예수의 영이 내 안에 있다. 술을 먹으면 그 알코올이 내 안에 들어온 거잖아요. 그럼 알코올이 내 안에 있는 거지. 술을 먹었으니까.
네.
자, 그럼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예수 안에 있게 되면 예수의 영이 내 안에 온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이 이제 어떤 사람에게 그러면 예수의 영이 오느냐? 이 문제가 또 생긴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러니까 자, 바울이 뭐 성령에 충만해서 뭐 이렇게 말할 때, 또 스데반이 성령에 충만하여 라고 말할 때, 이럴 때 하고 은사를 위해서 충만할 때하고 많이 다르죠. 예. <clears throat> 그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이렇게 이렇게 말했다 할 때, 그 방언하는 영하고 다른 거지. 예. 그 생명의 영이 자기 그 스데반의 생명의 영이죠.
네.
그래, 이걸 구별하는 게 첫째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은사의 영은 은사의 영으로 구별되니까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예.
그것을 딱 구별해놓고 나면. 근데 이제, 우리 안에 내주한다 할 때, 그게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내가 초창기에, 물론, 대구에 오기 전에는 그 은사로서의 성령을 갈급해 봤었는데, 나는 그걸 이제 받아본 적이 없고, 못 받고 말았어요.
예.
말았고, 생명의 영에 이끌렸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알고 보면.
네.
그렇지만은 내가 생명의 영에 이끌려서 왔다 이렇게 말하면 누가 그 말을 알아듣겠냐는 거예요.
예.
내가 고향을 떠나 나올 때도 친구를 통해서 내가 나왔는데, 그것을 친구를 통해서 나왔다 그러면 누군지 알아듣지만, 내가 성령에 이끌려서 나왔다 이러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나 또 다른 의미로 생각하면 분명히 성령에 이끌린 일이죠.
예.
왜냐하면 한 번도 편지 안 하던 친구가 갑자기 편지가 와가지고 어떻게 살고 있냐, 이렇게 물었단 말이에요. 갑자기.
음.
그때가 딱 타이밍이 어떻게 맞냐면, 내가 하나님께 나를 왜 만들어 놨습니까? 내가 피조물이라는 걸 알고 난 후에 바로. 그냥 그런 말을 못했지. 내가 피조물인 줄 모르고 있는데 나를 왜 만들어 놨습니까? 하는 생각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구나. 아, 나는 내 일도 모르는구나. 하는 자리에 딱 그러니까 들어왔을 때 나온 생각이 뭐냐면, 그럼 나는 왜 만들어졌을까? 하나님은 무슨 목적으로 나를 만들어놨을까? 이 생각이 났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것을 묻고 있는 때에 딱 편지가 왔어요. 그 편지가. 그래서 내가 사실대로 난 그냥 뭐 난 아무 할 일도 없고 목적도 없고 왜 내가 있는지 모르겠다. 뭐 이렇게 이제 편지를 했는데, 그 말을 듣고 이 친구가 바로 말하기를, 너를 하나님이 죽을 자리에 살려줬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생각이 없냐. 있으면 내게 얘기해라. 그럼 내가 길을 주선해 보마. 이렇게 편지가 왔단 말이에요. 이것이 성령이 하신 일이라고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령이 날 이끌어서 이렇게 왔다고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면 누가 그 말을 알아듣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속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끌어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말할 때는 친구가 이래서 왔다 이랬구나. 보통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말할 때 친구는 빼불고 하나님이 나를 막 이끌어왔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니까 <laughs> 나는 그 친구가 구체적으로 나를 불렀지 뭐 하나님이 불렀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데, 내용으로 보면 이건 하나님이 부르신 일이지 그 친구가 있다고 할 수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일이 모두 다 이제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는 성령, 그 바울을 어디로 이끌어 갔다든지 뭐 베드로를 어디로 이끌어 갔다든지 이런 일에 해당된다고 생각해요. 그 베드로도 고넬료의 집에 갈 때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가가지고 그 보재기가 내려온 걸 봤다 이런 게 있나. 그러니까 은사로서의 성령하고 생명으로서의 성령은 다르다. 어떻게 어떤 사람에게 생명의 영이 작용하는지 그건 우리가 다 확실히 모른단 말이에요. 네, 확실히 몰라. 그러나 이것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느냐 없느냐 이게 이제 중요해져요. 그러면 그때는 뭐 생명의 영이 왔냐 이래 할 필요가 없어져. 내가 예수 안에 있는 사람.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의 모든 것을 공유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영이시면 나도 그 영을 공유하는 것이고, 예수께서 생명이면 그 생명을 나도 공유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가서 굳이 뭐 성령이 이랬다 저랬다 할 필요가 나는 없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그 성령이 자기 안에 내주한다는 사람들을 내가 만나보니까 이게 아니란 말이야, 아니야. 그 자기들 생각대로 하면서 성령이 내주한다. 그럼 그때는 자기들이 자기 안에 있는 성령이 그렇다 할 거 아니야, 영이. 그 사람들 성령이란 말하지 않고 그 연합된 영이라고 그래. 내 영과 성령이 연합돼서 그것이 바로 내 영이 됐다 이거예요.
네.
항상 성령이 오는 게 아니고 둘이 연합된 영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영으로 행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영으로 행해서 분명히 성령이 행한 일 아니겠냐 이거지. 근데 내 영과 연합됐으니까 이것이 나의 어탐에 따라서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이걸 그 확실하게 보여주는 예가 성막 안에 들어있는 기물들이 그건 전부 조각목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위에다 금을 입힌 거랍니다. 그럼 금은 신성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 나무는 인성을 상징해요. 인성 위에 금이 입혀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타날 때는 금으로 나타나지만은 그 내용, 금을 지탱해 주는 것, 금을 형상화해 주는 것은 그 안에 있는 나무지. 나무가 둥그러면 둥그런 금이 되고 금 짝대기가 되는 거고, 나무가 네모나면 네모난 그 가꾸면 금이 되는 거예요. 판자가 되면 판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은 그냥 홀로 입혀지는 게 아니고 나무 위에 입혀지기 때문에 아무리 금이라 하더라도 가시나무 위에 입혀지면 가시금이 될 거 아니야. 이게. 그런 사람 위에 많이 입혀진다면 그건 가시금이지 하나님이 필요한 금이 아니지 않겠냐는 거지. 나는 그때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절실하게 느꼈지. 아, 사람에 달린 문제구나. 이게 뭐 성령 성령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성령만 받으면 된다. 그 영과 내가 연합하면 된다. 이렇게만 생각할 문제가 아니구나 걸 알았지. 사람에 따라 다른데 어떻게 그걸 다 성령이라고 하겠냐. 금은 금이지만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렇게도 쓰여지고 저렇게도 쓰여지기 때문에 아, 그것보다는 인격이 중요하구나. 사람됨이 중요하구나. 그렇게 알게 됐어요. 그 후로 그 성령에 대한 문제를 내가 전혀 이 얘기 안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안 되는데 성령만 얘기하면 성령 입혀서 뭐 하겠냐 이거. 나무가 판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떡상이 될 것인지 이게 정해지고 그 후에 입혀져야 되는 거지. 무조건 하고 성령을 구하면 성령이 입혀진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누구든지 구하기만 하면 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예.